안녕하세요. 복마담 인사드려요. 하늘이 너무 푸르고 이쁘네요. 벌써 조금이지만 가을 느낌도 좀 나고요. 오늘은 제가 삼십여 년 거주하고 있는 부천에 대한 글로 인사드리려고 해요. 어, 전반적인 부동산 침체기에도 불구하고 각종 부동산 호재로 주목받고 있는 부천시인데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사업, 종합운동장 일원 역세권 복합개발, 영상문화산업단지, 부천 대장동 신도시 건설, 부천 역고 공공주택사업, 오정동 군부대 이전사업, 부천 대안 공공주택사업, 부천 원종 공공주택사업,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등 개발사업과 지하철 서해선 중 원종역 개통과 대장동 홍대선 착공과 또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에스 비디 노선 구축 예정 사업 등 대대적인 사업들이 진행 계획 예정 중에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부천 오정동 군부대 이전과 그에 따른 도시개발 사업의 진행 과정에 대해 알아보려 해요. 오정동 도시 한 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 군부대를 이전함으로 그 부지와 그 주변 택지에 도시개발 사업을 계획하고 있어요. 부천의 오랜 숙원 사업 중 하나인 오정동 군부대 이전은 도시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어서 오랜 기간 동안 지역발전 저해 요인으로 지목되어 왔고 원도심 균형 발전에 지장을 많이 주는 개발 제한 구역으로 묶여 있어서 도시 발전에 막대한 지장을 주는 요인이 되고 있었는데 이 지역이 주거단지로의 개발이 필요한 점이 반영되어 추진되게 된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군부대의 협의 요청서를 제출 후에 결정 통보를 받았고 이천십구 년 부천시와 국방시설본부 간의 합의 각서를 체결 후 이천이십일 년 군부대 이전 공사 착공 시작으로 이십사 년까지 이전 사업 완료 후에 이십오 년 주택 분양에 들어가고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도시개발 사업을 완료할 예정에 있어요. 그동안 군부대가 이전하기로 한 이천 부평구와의 협-, 합의가 원만하지 않아서 이전 사업이 늦어졌는데 이천 부평구 모 사단의 인근 개발 구역 내에서 군부대 건축 허가 신청을 수용하게 되어 사업이 진행되고 있어요. 부천시는 군부대 이전에 따른 상생기여금 사십억 원을 지원받아 지역 발전기금으로 조성하고 납부, 납부된 지역 활성화 사업에 활용 계획이에요. 군부대 이전 후 토지 이용 계획은 주거용지 중 이십사만 오천여 제곱미터는 아파트, 단독주택, 준주거시설과 십구만 이천여 제곱미터에는 공원, 녹지, 학교, 학도로 등을 조성할 계획이고 생산 유발 효과는 삼조 천억 원, 부가가치 효과는 일조 사백칠십칠억 원, 고용 창출 효과는 십삼만 명 이상으로 전망되고 있어요. 부천시에 예정된 주요 사업과 군부대 이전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면 부천시 위상이 많이 달라지리라 기대합니다. 부천시는 이십오 년까지 군부대 부지 일원에 친환경 스마트 주거단지를 조성하여 소통하는 도시, 친환경 생태 건강도시, 첨단 스마트 도시를 만들겠다고 포부를 밝힌 바 있어요. 계획된 대규모 사업들이 차질 없이 진행된다면 문화도시로서의 부천시는 한층 더 발전해 나갈 것이고, 오정동의 군부대 이전 사업으로 그 인근 지역인 원종동, 부강동의 발전에도 많은 기여할 것으로 보이는 부분이에요. 부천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사업의 성공적인 마무리로 한층 더 발전하는 문화도시 부천이 되기를 바라보아요. 감사합니다.